시작할게요. 예, 비도 오고 이러니까 산만하게 하자고요. 입추가 지났는데 신달이잖아요. 그럼 임인년에 큰 변화를 일으키는 달 중에 한 달이 신달이죠. 그래서 실제로 전반부에 뭔가 뭐 가능성이 있었는데 잘 안 되고 무슨 뭐 이랬던 명들은 이 신달을 기점으로 전환이 일어나죠. 애인을 만들고 싶었는데 잘 안 됐다. 이러면 다 기대를 해볼 만하죠. 어쨌든 에너지적 전환이 일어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준비를 잘 하신 분들은 신달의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겠죠. 그게 참 사는 게 그렇잖아요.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 항상 준비는 부족하죠. 뭔가 사건은 느닷없이 터지니까 사건이고, 그렇습니다, 인생이. 그래서 그런 걸 대비하고 준비하려고 사주 공부도 하고 앞날을 예측도 해보고 뭐 이러는데 만만치 않죠, 사는 게. 자, 오늘은 신월의 기토를 하겠습니다. 기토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토하고 연결되면은 그렇게 생산성을 형성한다는 뜻이죠. 명에 천간에 기토 하나가 있다. 그게 일간하고 가까이 있다. 이러면은 뭐 당연히 그 일간이 어떠한 일간인지 기토에 의해서 그의 생산성을 갖게 됩니다. 이 생산성이라고 하는 게 각각 생산성을 부여하는 것이 각각 다르죠. 자, 정화는 도구적 실용이죠. 그죠? 용도 같은 걸 뭐 정해서 그잖아요. 그 김 매는 데는 호미가 좋잖아요. 김 매는 데 삽으로 김 맬 거예요? 그러니까 김 매는 데 호미만 하는 게 없죠. 다 그 맞는 용도가 있다고요. 한정된다고요. 정화의 실용성은 그런 거예요. 정화가 만드는 생산성은 대상한테 그런 걸 부여하는 거죠. 기토의 생산성은 기토라고 하는 자체에 끌어들여서 이 기토는 상대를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수용하는 태도가 굉장히 강하다. 그래서 그 자기 영역에 길러지게 하는 거죠. 생산적 효과로 길러지게 한다, 이 얘기예요. 대상이 그러니까 기토의 영역 안에 들어가면은 결과 중심적 코드를 갖게 되죠. 이런 것들이 조금씩 상이하게 달라지는 걸 구분하시라는 얘기예요. 음간은 대체적으로 결과 중심이고 생산성이 강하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음간도 다 종류마다 성향들이 다르니까 그런 걸 따져서 보셔야 되겠지만은, 그 중에 이 기토는 가장 자신의 영역을 제공해서 상대를 이렇게 낮고 가까이 오게끔 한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기토 영역이 그런 거니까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생활과 밀접한 그러한 조건을 형성하죠. 우리가 사는 영역들은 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사는 영역에서 멀어져 있는 것, 우리가 사는데 조금 한 단계 멀리 해야 되는 것, 멀리 한다는 게 좀 높인다든지 신성시 한다든지 조금 위험을 갖추게 한다든지 그러면 높이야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집에 이렇게 사당이 있으면은 있는 집이죠. 집에 이렇게 사당이 있으면은 신주를 모시잖아요. 사당이 있다는 것은 집이 규모가 있다는 뜻이고요. 가문의 내력이 충분히 갖춰져 있다는 뜻이에요. 사당이 없으니까 신주를 모시지 못하죠. 그잖아요. 일반인들의 집은 사당이 없어요. 그래서 제사 지낼 때 어떻게 해요? 예, 지방을 쓰죠. 지방. 근데 이렇게 사당 있는 집은 신주를 모시죠. 그냥 지방을 쓰지 않아요. 신주를 모시는 거죠. 신주는 1, 2만 있어요. 신주를 대체하는 게 위패예요. 위패는 어디에도 있을 수 있어요. 가서 위패를 모실 수 있죠. 그럼 우리나라 대성전에 있는 공자님은 신주가 있는 게 아니고 위패가 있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러면 얘기의 핵심은 뭐예요? 사당이 어떠한 형식을 취하느냐 이거죠. 여기는 생활 공간이 아니죠. 그잖아요. 생활 공간이 아니니까 이런 얘기는 무토의 영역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높여지고 뭔가 이렇게 위엄을 갖추게 하고 이렇게 하죠. 그러면 그 사당 안에 들어가려면 자기도 모르게 옷매무새를 단정히 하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자기 내가 살던 어렸을 때 살던 집에 사당이 있었다. 그러면 예, 뼈대가 있는 집이죠. <laughs> 지금 얘기의 핵심은 이런 거예요. 생활 공간은 기토라고 하는 영역이다. 저기에는 우리가 생활하는 것, 아주 밀접하게 가까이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얘기한다 이거죠. 상징성을 띠는 것과 생산성을 띠는 거에 영역적 차이가 있죠. 서원 같은 데 가시면은 서원은 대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 강당, 동재, 서재, 뒤에 사당. 여기 이렇게 마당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이게 서당의 기본 구조이죠. 그런데 이 전체의 구성을 무게중심으로 어디에 두느냐? 여기 사당 중심에 서원이 있고요. 이게 강당 중심에 서원이 있고 그래요. 그럼 여기에 모시잖아요. 예, 성현들을. 그렇게 서원들 다녀보시면은 서원마다 특색들이 있고요. 실제로 많은 서원들이 유학을 얘기하고 막 도법을 얘기하고 이러지만은 거의 대부분 다 풍수적 영역 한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런 걸 설정할 때 아주 굉장히 중요시해서 비보까지 다 해서 건물을 짓고 자리를 만들고 이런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 일상에서도 그런 것들이 보이죠. 자기가 소중히 생각하는 것, 이런 것들은 저 무토의 영역에 놓는다고요. 자기가 일상적으로 자주 써야 되고 쉽게 접근하려면 영역 자체가 이미 기토화돼요. 기토화돼야 편하고 순조롭죠. 그래야 일이 쉽게 진행이 되죠. 생산성을 추구해야 되는 영역인데 그걸 무토화해서 하려고 한다는 건 이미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자, 우리가 일상에서 TV 볼 때 집에 앉아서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는데 넥타이 매고 이게 와이셔츠 입고 이렇게 딱 자세 갖춰서 TV 보셔야죠. 그래야 재밌죠, 그죠?
예. 이게 다 형식들이 있다고요. 그런데 상갓집을 가는데 반바지에 벙거지 쓰고 상갓집을 간다? 저는 그렇게 갈지도 몰라요. 양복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다르잖아요. 그런 형식을 갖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산 영역과 상징 영역 이런 것들은 우리 일상에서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드러나고 그런 것들에 부딪히게 됩니다. 관찰하시면 다 나타나요. 그죠? 관찰하시면은. 자, 그러니까 이 기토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기토가 신월이면은 금에 의해서 설디겠죠. 자, 기토의 에너지가 신금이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주도되고 설된다. 그래서 이게 상관이 되겠네요. 기토는 에너지를 모아서 받아들여서 자기 안에 있게 하려고 하는 게 기토인데, 저 신금에 의해서 설디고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게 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기토가 공허해지죠. 뭔가 안에 기르고 키우고 배양하는 이러한 힘의 불편함이 형성되겠죠. 그것 때문에 가장 먼저 필요로 하는 게 병화다 이거죠. 자, 병화가 있으면은 기토가 힘이 있든 없든 이 화에 의해서 뭔가 기르고 받아들이고 이런 생산성을 만드는 거에 주요한 힘을 얻게 되죠. 이건 인성, 기토한테 인성으로 작용할 거고요. 빛으로 작용하겠죠. 여기에는 온도 상승을 시키는, 신월이니까 점점 온도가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그죠? 그럼 기토의 생산성을 보장하려면은 온도를 높여야 되겠죠. 예. 명암 조절을 하겠네요. 어두워지는 것. 저 신금으로 가면 어두워지는 거니까 밝게 하는 것, 드러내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죠. 이것을 쓴다고 하는 것은 뭐가 전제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기토가 목을 기른다는 걸 전제하고 있죠. 그죠? 예. 목을, 그러니까 신월의 기토가 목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까를 생각한다면 뭐가 필요하겠느냐를 생각하라는 얘기죠. 그럼 가장 우선에 해야 될 게 병화라고요. 그럼 신월의 기토가 목을 어떻게 기르는가를 따질 때 신월의 목이라면은 추수를 해야 되잖아요. 추수의 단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열매가 맺어져 간다. 이 신월은 집단적인 형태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에너지 조절을 전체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묶음 단위로 간다. 그래서 유달로 들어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개별 포장한다고 그랬죠. 그때는 낱개로 분리돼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의 개체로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서 그것이 인정되는 건 유달 가야죠. 유달 가면은 감 하나가 한 생명이죠. 그 하나, 감이라고 하는 하나의 열매를 하나의 생명으로 인정할 수 있죠. 근데 저 신월에는 그냥 감나무에 감이 열린 거죠. 감 전체를 얘기하는 거이기도 하고요. 아직 다 완성되지 않은 형태. 분명히 감이고 감이라고 인정할 수 있지만은 개별 포장, 낱개로서의 역할에는 조금 부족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기토, 신월의 갑목이라고 하는 것 또는 을목이라고 하는 구성이 작용한다는 것은 이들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마무리 상태로 들어간다는 뜻이죠. 그죠? 열매를 맺는 것, 세대 교체의 마무리로 들어선다. 유달 가면은 완전히 전환됐다. 낙엽 떨구고 뭐예요? 개별 포장되고, 그래서 감나무의 각각의 감들이 아주 충실하게 자기 하나의 존재 가치를 드러내게 된다. 이 얘기예요. 신월의 목이 좀 더 자기 조건을 갖춰야 되는 형태를 얘기하겠죠. 그래서 필요한 게 병화고요. 두 번째로 필요한 게 계수죠. 왕해지면 안 돼요. 아직 좀 더 양분이 필요하다. 이 얘기고요. 이건 기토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신월에 상관을 쓰는데, 나한테 주어진 월의 조건이 상관인데 상관을 쓰려면은 인성으로 배워야 된다. 이 얘기네요. 그죠? 병화라고 하는 인성으로 배우고 계수라고 하는 재적 근거가 있어야 공부하는 데 편하고 사회적 자기 위치나 영향력을 갖출 수 있는 그러한 조건을 형성한다. 이렇게 그냥 단순히 생각하셔도 돼요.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신월의 기토가 바라보는 일반적 조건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병화와 계수만 있으면은 신월의 기토는 잘 배워서 배우는 거에 대한 안정성, 현실적 안정성은 계수에 달려있죠. 그죠? 이건 재잖아요, 재. 경제적인 거. 공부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뭐예요? 돈이죠. 공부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돈이라고. 공부하는데 가장 필요한 게 머리가 아니고 공부하는데 가장 필요한 건 돈이라고요. <laughs> 안 느끼셔요, 그거? 예. 예. 그래서 잘난 집에서 잘난 애가 나와요. 잘나게 가리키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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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에 필요한 것은 머리가 아니고 돈이다. 예. 그래서 <laughs> 기토의 신월의 기토는 이 계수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신월의 기토한테 병화만 있으면 공부할 조건을 갖췄잖아요. 근데 계수가 따라오지 않으니까 안정된 기반이 안 따라오는 거예요. 출세하기 쉽지 않아요. 계수의 조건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은 기토가 동류하지 않는 조건을 전제로 얘기하는 거예요. 동류하지 않는 조건을 전제로. 근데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기토가 목을 받아들여서 목을 키우는 영역적 입장에서 얘기되는 거예요. 그럼 목이 없어도 병화와 계수가 있으면 기토는 목이라는 걸 기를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춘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명들은 조건을 갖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기관에서 픽업이 돼요. 들어오세요. 와서 목을 기르세요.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 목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한다. 목이라는 걸 전제한다. 이 얘기죠. 그죠? 이걸 쓴다는 것은 신월의 기토가 목을 어떻게, 목은 관이죠. 근데 계절은 상관이죠. 그러면 그걸 다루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인성과 재성의 개입이 필요하다. 이 얘기네요. 그죠? 그러면 인성과 재성이 싸우지 않는 조건도 계산에 넣어야죠. 그러니까 인성이 더 중요하다. 병화가. 계수는 강해지면 안 된다. 이 조건을 전제로 하는 거예요. 조건을 얘기하는 거지 명은 그렇게 조건대로 안 된다고요. 내가 태어나려고 하는데 그렇게 막 조건대로 태어나지겠어요, 어디? 예, 그렇게 안 되죠. 자, 임수의 갑목을 쓸 수 있어요. 자, 신중에 임수가 나오면 상관생재를 해요. 이때 임수를 쓸 때는 동류를 생각하셔야죠. 자, 동류할 때, 기토가 임수에 동류할 때는 중요한 게 흐르는데, 임수가 흐르는데 어디로 흐르느냐를 정해야죠. 그죠? 흐름의 결과, 물고가 어디다, 어디로 흘러가는가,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게 갑목이잖아요. 저렇게 동류 뒤면은, 동류 뒤는 흐름이 어디로 향하는가, 무엇으로 흐르는가를 결정해야 된다는 뜻이죠. 그럼 이렇게 뒤면은 이때 화는, 이때 병화는 당연히 수생목하는 조건의 병화예요. 수생목하는 조건. 앞에 병화는 기토 입장에서 목을 수용할 수 있는 자격의 조건이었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미 수생목이라는 것을 타켓으로 놓고 그걸 다루는 자격으로 병화를 쓴다는 뜻이에요. 병화가 없어도 돼요. 병화가 없어도. 병화가 있으면 안정된다, 인정받는다, 자격을 가지고 간다, 이 얘기죠. 병화가 없으면은 재생관 하는 형태로 가지겠죠. 그러니까 이건 동류하는 흐름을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임수를 쓰게 되면은 저 갑목이 따라오지 않으면은 분류돼요. 어디로 흐를지 모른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 기토가 재에 동류했는데 그러면 재와 한 몸이 돼서 움직이는데 그게 타켓이 없다는 뜻이죠. 이 얘기는 뭐예요? 상관생재를 아주 잘하는데 그것이 어디에 쓰여지는 상관생재다. 이게 안 된 거죠. 그런 걸 분류라고 그래요. 어디로 갈지 모르는, 흩어져서 흐른다 이 얘기니까. 그런 명들은 일을 잘한다, 능력 있다 이러는데 일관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주를 보시고 항상 얘기하는데 그 용도 이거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용량은 힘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힘. 우리가 얘기하는 재, 관, 뭐 재의 용량, 관의 용량, 그건 힘이죠. 근데 용법, 어떻게 쓸 것이냐죠. 용도는 어디에 쓰여지느냐죠. 그러니까 이건 전체로 얘기하면 명 전체에 어떠한 용도, 용법이 주어지는가, 거기에 그들이 힘을 갖고 있는가, 이런 걸 따지는 거예요. 용어가 달라진 것이 아니고 이게 유정, 무정, 유력, 무력의 부분과 다 연결돼 있어요. 근데 어디에 쓰여지는가는 중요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얘기하는 격을 잡고 격의 용을 정하는 건 뭐예요? 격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시스템을 갖췄다는 뜻이에요. 이게 법이 됐다는 뜻이에요. 어떻게가 됐다고요. 근데 어디에 쓰여지는가는 격의 용이 따라오야죠. 격의 용이 따라오지 않으면 용도가 안 정해져요. 그러면 잭격이면은 재라고 하는 용법이 정해진 거죠. 재를 쓴다. 재를 어떻게 이런 건 되는데 어디에 쓰는 재냐 이거죠. 그러니까 격의 용이 정해지지 않으면 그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다 조금씩 구분해서 관찰하면 다 구분되어지는 거죠. 본인은 어떠한 용도로 쓰여지고 있고 <laughs> 어떻게 쓰여지고 있는지 이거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잖아요. 물건 하나에도 용법과 용량, 용도가 다 정해졌잖아요. 그다음에 이게 그 뒤에 그 라벨지에 다 붙어 있잖아요. 변태 사용 금지 이렇게. 다른 용도로 쓰지 마세요. <laughs> 하루에 뭐 두 숟갈만 드세요. 뭐 이렇게 다 정해져 있잖아요. 이게 다 그런 거잖아요. 어디에도 다 정해져 있다고 그런 게. 사주에도 그런 거 찾아서 다 본인이 조금만 계량하시면 다 나오는데. 이게 똑같은 병화인데 쓰임이 다르다 이 얘기죠. 여기서 이렇게 계수를 쓸 때는 기토가 동료하는 거하고는 상관없이 기토 입장에서 뭔가를 수용해서 쓸 수 있다는 전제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기토가 힘이 있고 뭐 용량도 갖추고 있으면 더욱 좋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러한 목을 사용하는 거에 안정성이 잘 만들어진다, 이 얘기예요. 국가기관이나 우리가 얘기한 조직에서 바라볼 때는 이렇게 되는 명이 좋죠. 그죠? 구색을 잘 갖췄잖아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병화가 없다면은 본인 중심이 아니고 이렇게 재생 관디는 거에 중심이잖아요. 본인이 무슨 역할을 한다가 아니고 외부의 조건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병화가 개입하면은 그런 거에 자격을 만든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이렇게 돼도 상당 부분 본인의 직의 조건을 잘 만들 수 있죠. 관, 이렇게 되면 수가 관을 따라갈 테고, 이게 얘기한 물고인데, 지금 이렇게 밖에 비가 많이 오잖아요. 물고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예, 넘친다든지 뭐 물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잖아요. 물고가 잘 돼 있으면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잘 빠져나가고 잘 흐르죠. 거기에 오히려 힘이 부여되죠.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기토가 이렇게 잘 흘러가면은 저 관 중심의 삶이 되는 거예요. 재생관을 따라가는 거니까 거기에 잘 맞춰져 있어요. 저기에는 거스름이 없다는 뜻이에요. 회사나 조직이 요구되는 거에 잘 맞춰져 있다, 이 얘기죠. 그게 나쁘다, 뭐 부정적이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요. 그러한 구조가 이 명의 특징이다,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게 중요하다는 뜻이죠.